임영웅의 기대가 큰 콘서트 당일 예상치 못한 사건이 펼쳐져서 혼란의 파도를 일으켰다. 약 삼천 명의 충실한 팬들이 몰려들 것으로 예상되었던 이 콘서트는 시작하기도 전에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다. 이 음악의 축제에 참여하려면 팬들은 무대 영역 입장을 위해 여러 보안 검사를 거쳐야 했다. 이것은 행사의 안전과 원활한 진행을 보장하기 위한 표준 프로토콜이었다. 그러나 어떠한 준비도 콘서트가 시작되기 몇 분 전에 발생한 드라마틱한 사건을 예견할 수는 없었다. 소동의 중심에는 무대 입구 바깥에서 열정적으로 현장을 만들어냈던 한 여성이 있었다. 보안 요원들은 상황을 통제하는데 상당히 도전적인 시간을 보냈다. 임영웅의 빠른 판단력을 가진 매니저가 소요의 원인을 파악했다. 여성은 공연 전날에 도착했던 전북 출신의 임영웅 팬이었다. 흥미롭게도 그녀의 파괴적인 행동은 불행한 사건에서 비롯되었다. 그녀는 콘서트 티켓을 잃어버려서 장소에 들어갈 수 없었다. 동정심을 보여주기 위해 보안 요원들은 그녀의 곤경을 발견한 후 다른 티켓을 구매해주기로 했다. 그러나 콘서트는 그러한 인기를 끌어서 공연 첫날에 판매할 티켓이 더 이상 남아있지 않았다. 이에도 불구하고 여성은 보안 요원들에게 계속해서 간곡히 호소했지만 소용이 없었다. 그녀의 요구가 거부되어 더 큰 현장을 만들어냈다. 사건을 알게 된 임영웅과 그의 매니저는 즉시 행동에 나섰다. 그들은 콘서트가 시작되기 전에 콘서트 주최자에게 연락하여 위기에 대한 해결책을 찾았다. 그들의 개입으로 여성은 컨벤션 센터에 입장하는 데 성공했다. 사건 이후 임영웅의 매니저는 팬들에게 자신의 소지품을 조심하고 장소 내의 보안을 방해할 수 있는 어떠한 소동도 일으키지 않도록 주의를 당부했다. 전국 투어를 가진 가장 어린 가수인 임영웅은 티켓 판매 시작 일 분 만에 모든 육천 석이 매진되는 등 그의 엄청난 인기를 입증했다. 관련 사건에서 또 다른 주요 인물인 민호 삼촌도 임영웅의 콘서트에 참석했다. 그러나 그는 입구에서 보안 요원들에게 막혔다. 민호 삼촌은 유월 말 서울에서 열린 콘서트에서 임영웅의 대기실을 방문하여 축하했었지만 장소 입구에서 보안 요원들에게 막혔다고 보도되었다. 이 사건은 보안 프로토콜이 그들의 지위에 관계없이 모두에게 적용된다는 것을 상기시켰다.